안녕하세요. 이달의 세일즈 전문가 김태엽 차장입니다. 한성자동차 강남 청담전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국내 수입차 시장의 중심지인 도산대로에 위치해 고객 맞춤형으로 차별화되고 프리미엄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강남 전시장은 국내 최대 규모이자 메르세데스 벤츠 전국 판매 일 위를 자랑하는 도산대로 랜드마크 전시장입니다. 청담 전시장은 국내 최초이자 유일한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인테리어 컨셉을 적용한 Exclusive 라운지 플러스에서 차별화된 하이엔드 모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강남 청담 전시장에서 추천해드릴 모델은 더 뉴 S클래스와 마이바흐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럭셔리 세단을 원하시는 고객님께 추천드립니다. 부드러운 주행감과 탁월한 정숙성은 물론 디젤 모델의 특유의 효율적인 연비까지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은 최상위 럭셔리 세단으로 독보적인 모델입니다. 품격 있는 마이바흐 전용 디자인부터 압도적인 승차감까지 방문하셔서 직접 시승해 보시고 마이바흐의 진정한 가치를 지금 만나보세요. 한성자동차 강남 청담전시장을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로 간편하게 예약 후 방문하셔서 다양한 차량의 라인업과 차별화된 고객 맞춤형 프리미엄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